이솝우화의 동물들과 전염병이라는 이야기가 있어. 무슨 이야기인지 알아? 숲속 마을에 알 수 없는 전염병이 퍼졌어. 그래서 수많은 동물들이 전염병에 걸렸지. 동물들의 왕 사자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.
이건 분명 우리 중에서 누군가가 지은 죄 때문이야. 희생양을 찾으면 신들이 노여움을 풀고 전염병도 사라질 거다. 나는 양을 잡아먹었고 목동도 해친 적이 있다.
잠시 정적이 흐른 뒤 여우가 말을 했어.
아닙니다. 폐하, 왕께서는 단지 질서를 유지하신 것뿐입니다.
다른 동물들도 사자의 말을 따르며 고개를 끄덕였어. 독수리, 늑대, 곰과 다른 동물들도 자신들의 죄를 이야기했지만 모두 별 문제 없다는 듯 넘어갔어. 그러던 중에 당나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.
저는 너무 배가 고파서 주인 몰래 풀을 뜯어먹었어요.
순간 모든 동물들의 시선이 당나귀에게 집중이 됐고 동물들은 일제히 당나귀를 향해 소리쳤지.
바로 내 탓이었구나.
당나귀는 두려움에 얼어붙었어. 얼마 후 동물들은 당나귀를 희생양 삼아 처형했어. 그리고 지금도 똑같아. 강한 자의 죄는 잊히고 약한 자의 죄는 벌을 받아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고맙겠어.